비슷해요. 엄마, 어머니, 맞아요, 엄마.
내가 왕자고 너가 잠자는 숲속의 공주라고?
응.
그럼 내가 뽀뽀해줘야 되는 거야?
응. 하나 가세요. 에베, 매미.
우리는 지금 어디 가요?
우린 캠핑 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캠핑 있게 하지 마.
<laughs> 지금 별빛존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별빛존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볼까요?
네, 나 가봤어요.
그래요?
네, 엄마나 가지요.
가봤어요? 그렇구나.
저도 너무 무서워요.
그랬어요.
네. 해피메이 봐줘서 고마워요. 이거 누가 불빛
와, 계곡이 이렇게 있네요. 와, 얘가 백운 계곡인가 봐요. 아이들이 놀기에 되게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추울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재밌겠네요.
바닷가 온 것 같아.
와, 이거 물고기 되게 많다. 오, 저기 저 엄청 큰 것도 있어.
오, 엄청 크다. 오, 저거, 저거.
와, 저거 엄청 커.
오, 대박, 대박.
와, 대박.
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엄청 커. 오, 진짜 많다.
개빈이 아니다. 와주다. 나는 같아. 아이고, 나.
오늘 어디 왔어요?
뭐야?
어디 온 거예요 지금?
이거잖아요.
못 말린다니까. 우리한테 있는 벙고래 튜브 저기 있다. 근데 사이즈가 작아.
우리 어떻게
자, 여기는 세척실이고요. 퐁퐁과 수세미가 이렇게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입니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제 샤워실. 샤워실에 드라이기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샤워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네, 샤워실 내부는 깨끗한 것 같아요. 자, 처음 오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요. 이렇게 의자 4개, 이쪽에 식기도구들, 이렇게 식기도구들, 설거지통 이렇게 있고, 버너, 밥솥, 네, 여기도 이렇게 식기도구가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침대 하나, 이쪽에도 침대 하나, 그리고 에어컨이 있습니다. 밑에는 전기 히터도 있고요. 화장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저희 글램핑 텐트에서 본 모습입니다.
엄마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야, 밀어줘 좀 말라. 아니야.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새벽부터 비가 왔습니다.